안녕하세요, 블랙애플입니다. 오늘은 뷰소닉의 게이밍 빔 프로젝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게이밍 빔 프로젝터답게 레이저 방식이 아니고 엘이디입니다. 삼 세대 엘이디 기술로 뷰소닉 시네마 슈퍼 컬러 플러스의 넓은 색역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단초점 방식이에요. 엑스박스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아시겠지만 세계 최초 엑스박스 인증 게이밍 빔 프로젝터입니다. 유에이치디 포케이 해상도 삼팔사공에 이일육공으로 선명한 영상과 극장급 레벨의 하만카돈 스피커로 집에서도 마치 극장 같은 영화적 경험이 가능합니다. 제품은 이렇게 요약할 수 있어요. 이 영상은 뷰소닉으로부터 제품을 대여받아 제작되었습니다. 뷰소닉에 대해서 잠깐 소개해드리자면 디스플레이 전문 글로벌 브랜드고 빔프로젝터, 엘이디 모니터, 터치 디스플레이, 대형 디스플레이 등의 제품을 개발, 생산 및 판매하고 있습니다. 업계 최초 티유브이 에스유디로부터 Low Blue Light 인증을 받았습니다. 다른 빔 프로젝터들도 게임이란 이름을 달고 제품을 출시한 적이 있었는데 오늘 소개해드리는 뷰소닉의 X 시리즈는 엑스박스의 공식 인증을 받은 제품입니다. 디자인을 봐도 엑스박스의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 엑스박스와 어울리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본체 컬러도 거의 동일합니다. 단순히 인증만 받은 것이 아니라 에이치디엠아이 단자에 엑스박스 시리즈를 연결하면 엑스박스 게임 시 에이치디엠아이 투 단자를 사용하면 엑스박스에 최적화된 환경이 적용됩니다. 덕분에 게임 개발자가 의도한 화면 그대로 즐길 수 있어요. 포케이 육십 헤르츠는 물론 현재 나와있는 게이밍 빔프로젝터 중에서는 유일하게 마소와 공식 인증을 통해서 일사사공 피 큐에이치 해상도에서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합니다. 일공팔공 피에서는 이백사십 헤르츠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좋은 화질과 좋은 프레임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뷰소닉 엑스 투 포케이 외형은 엑스박스 시리즈 X와 비슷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이렇게 곡선이 아니라 엑스박스 X와 거의 동일하게 만들었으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엑스박스에서 사용 가능한 해상도와 사 점 이 밀리세컨드의 속도로 사용이 가능하고 최대 이백사십 헤르츠의 주사율을 자랑합니다. 에이치디엠아이 투에서도 호환이 되기 때문에 콘솔이 켜지면 빔 프로젝터에서도 함께 켜지고 콘솔이 연결되면 자동으로 게임 모드로 전환되고요. 최대 삼천팔백사십, 이천백육십의 해상도로 가정에서 게임이나 영상을 즐기기에 최적의 밝기 범위에 있는 이천백오십 안시 루멘의 밝기를 가지고 있어서 일반 커튼 설치 환경에서도 낮에도 감상 가능한 범위 천오백에서 삼천인데 적당한 안시를 가지고 있습니다. 삼백만 대 일의 명암비와 엘이디 광원 수명은 최대 육만 시간, 거의 반영구적입니다. 엘이디 프로젝터는 수명이 길다. 뷰소닉 엑스 투 포케이는 단초점 프로젝터라서 일 점 오삼 미터의 거리만으로 백 인치 이상의 대화면 투사가 가능합니다. 최소 거리는 영 점 구 미터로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서 투사가 가능합니다. 일 점 팔 미터에서는 백이십 인치로 투사가 가능합니다. 뷰소닉 엑스 포케이는 오직 뷰소닉만을 위해 커스터마이징된 하만카돈에서 튜닝한 육 와트 듀얼 스피커도 탑재되어 있어서 별도의 스피커를 연결하지 않고 자체의 스피커만으로도 집에서도 극장급 사운드 경험이 가능합니다. 충분히 웅장한 사운드로 영화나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것도 장점이에요.
제품 상단에는 기기 제어를 위한 버튼 조작부와 렌즈 조절 다이얼이 나오는데 버튼도 블랙 컬러에 녹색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후면 단자부를 살펴보면 오디오 아웃, 알에스 이백삼십이 포트, 서비스 포트, 에이치디씨피 이 점 이를 지원하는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두 개 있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 투에 엑스박스를 연결하면 최적화된 해상도와 주사율을 제공합니다. 그 옆에 있는 유에스비-C 포트로 랩탑이나 스마트폰, 닌텐도 스위치도 연결이 가능하고 유에스비-A도 한 개 보이네요. 바닥면을 보면 스탠드도 있는데 두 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팬소음은 삼십삼 데시벨 정도로 조용한 편입니다. 파일 관리나 앱스토어에서 앱을 설치할 수 있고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 같은 앱이 없는 게 아쉬웠습니다. 설정 메뉴에서는 언어 설정이나 업데이트 등이 가능했고요. 리모컨의 설정 메뉴를 눌러보면 화면 비를 조절하거나 keystone을 보정해 줄 수 있는데 자동으로 잘 잡아주지만 혹시 잘 안되면 수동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수직, 수평, keystone 및 네 개의 모서리 조정 기능이 있고 warping 메뉴를 통해서 둥그런 원기둥에 빔을 쏜다거나 곡면이 많은 벽에 빔을 쏠 때도 빔 프로젝터로 이미지를 왜곡하지 않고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세세하게 조절이 가능한 메뉴가 있습니다. 자, 이제 사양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해상도는 삼팔사공에 이일육공이고 밝기는 이천백오십 안시 루멘입니다. 디스플레이 크기는 육십 인치에서 백이십 인치를 크기를 지원하고 디지털 줌은 영 점 팔에서 이 점 영을 지원, 광학 줌은 일 점 이를 지원합니다. 단초점이기 때문에 투사거리는 최소 영 점 구 미터에서 일 점 팔 미터까지 지원합니다. 게이밍 빔 프로젝터답게 사 점 이 밀리세컨 input lag을 지원합니다. 루멘이 아니라 안시 루멘입니다. 이게 늘 오해의 대상이죠. 안시 루멘이 마냥 높다고 최고는 아닙니다. 밝기만 높으면 좀 그만큼 블랙 레벨이 높아지기 때문에 오히려 뿌옇게 보입니다. 약 일 점 팔 미터 거리에서 최대 백이십 인치의 스크린 투사가 가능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백이십 인치 스크린을 투사한 모습이에요. 대차게 밝지는 않지만 실질적으로 콘텐츠를 감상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그냥 대형 엘이디 티비를 보는 느낌이에요. 물론 어둡게 되어 있는 영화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뭐 인어공주 같은 영화들 굉장히 좀 어두워요. 영화 자체가 그런 영화를 제외한다면 충분히 즐겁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수준의 화면을 보여주고 있어요. 에이치디알 콘텐츠 영화 감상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면 저는 충분히 괜찮은 제품이라고 봐요. 화면 모드는 색상 모드로 티비나 게임, 영화에 최적화된 모드 선택이 가능한데 실질적으로 제가 실사용할 때는 보통 모드를 많이 쓰죠. 물론 상황에 맞춰서 이렇게 화면 모드를 바꾸지만 보통 모드가 제일 좀 무난해요. 화질은 보시다시피 좋습니다. 컬러감도 좋고 무엇보다 이 블랙 레벨이 생각했던 것보다 상당히 준수해요. 제가 최근에 아바타 물의 길이라는 영화를 감상했는데 솔직히 큰 기대를 안 했는데 실제로 보면 어, 저도 좀 놀랐고 와이프도 보고서 어, 엄청 놀랐습니다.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화질이 좋았다는 겁니다. 이쯤 되면 엘이디 프로젝터가 대세가 되었다. 제가 봤을 때 이 녀석을 구매하는 이유는 이것 때문입니다. 게임을 상당히 편안하게 할 수 있다는 것. 이걸 위해서 태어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엑스박스를 연결해 봤는데 일사사공 피에서 백이십 헤르츠를 잘 지원해줬고요.
포케이에서는 육십 헤르츠로 가능합니다. 거실의 커튼을 활짝 열어놓은 상태에서 촬영했습니다. 주변이 밝지만 투사되는 내용을 확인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었어요. 거실의 형광등 밝기로는 이 정도 밝기를 보여줬는데 이천백오십 안시루멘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빛이 있는 환경에서도 영상을 시청할 환경 정도는 됩니다. 어두운 환경에서는 포케이의 뛰어난 화질이 잘 느껴지고 어두운 장면에서도 어두운 표현이 잘 되었고 삼백만 대 일의 명암비의 장점이 잘 느껴집니다. 큰 화면에 넓은 색 영역이 사실적이면서도 생생한 표현이 더해지니까 영화나 드라마에서도 몰입감이 높아졌습니다. 반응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화면 잔상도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게임을 플레이할 때도 화면이 큰 모니터에서 플레이하는 것과 다름이 없을 정도로 뛰어난 화질과 색감 그리고 사운드까지 하만카돈이니까 게임하는 즐거움이 배가 됩니다. 플스파이브로 연결했을 때는 포케이 육십 헤르츠는 정상 지원되는데 투케이 백이십 헤르츠는 기기 호환상 지원되지 않아서 아쉬웠습니다. 포케이 육십 헤르츠로 플레이할 수 있으니까 다행이었어요. 닌텐도 스위치 같은 경우 별도의 전원을 연결하지 않고도 유에스비-C 타입 케이블 하나만 연결해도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굉장히 편리해서 좋았습니다. 스마트폰이나 랩탑도 유에스비-C 케이블 하나로 연결이 가능하고요. 랩탑에서는 천팔십 피로 설정 시 이백사십 헤르츠까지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뷰소닉의 X2-4K 엑스박스 인증을 받은 빔 프로젝터를 살펴봤습니다. 포케이 해상도를 지원하고요. 게이밍 빔프로젝터 최초로 일사사공 피 해상도에서 백이십 헤르츠로 게임을 즐길 수 있고 천팔십 피에서는 백이십 헤르츠로 엑스박스 콘솔을 지원하지만 랩탑으로 연결할 경우에는 천팔십 피에 이백사십 헤르츠 주사율로 게임을 플레이하거나 영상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 엑스박스 인증을 받은 만큼 엑스박스 연결 시 상당히 좋은 호환성을 보여줬고요. 포케이로 깔끔하게 게임을 플레이하거나 투케이로 낮춰서 백이십 헤르츠로 게임을 플레이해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화질과 주사율을 보여줬기 때문에 엑스박스 콘솔을 가지고 있는 분이 빔 프로젝터를 선택한다면 이만한 제품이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닌텐도 스위치는 유에스비-C 케이블로만 연결이 가능하니까 그 부분은 편리했습니다. 제 기준에는 아쉬운 점이 딱 하나 있었습니다. 가격. 공식 소비자가 이백이십사만 원, 저렴하지 않죠. 우리는 늘 싸고 좋은 걸 원하니까. 물론 포케이 해상도로 준수한 화질로 영상과 게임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충분히 그만한 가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엑스박스 인증을 받고 나온 본격적인 제품이란 점에서 고해상도와 고주사율을 지원하기 때문에 영상은 물론이고 게임을 플레이하시는 분들에게도 괜찮은 제품이고 하만카돈의 스피커까지 장착을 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영상은 물론 게임용 빔 프로젝터를 찾으신다면 뷰소닉 X2-4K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 구독을 해주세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